오월인데 정전 걱정? 전력 위기 시작됐다. 요즘 날씨가 이상하게 덥다. 서울 낮 기온이 삼십삼 도까지 오르기도 했다. 이런 오월은 처음 보는 수준이다. 폭염 때문에 전력 사용량이 급증하고 있다. 오월 이십구일 기준 전력 수요가 팔천삼백육십만을 넘었다. 오월 기준으로는 역대 최고치다. 문제는 여름 대비 전력 수급 준비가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점이다. 한전과 전력거래소는 급하게 대응에 나섰다. 공공기관과 대기업에는 전기 사용을 줄여달라는 요청도 들어갔다. 실제로 일부 지역에서는 전압이 낮아지거나 엘리베이터가 멈추는 일이 발생하기도 했다. 기상청은 당분간 더위가 계속될 것이라고 예보했다. 지금 상태로 가면 여름 전력 대란이 현실이 될 수 있다. 냉방은 해야 하는데 전기요금도 걱정된다. 이제는 전기 쓰는 것도 전략이 필요하다.